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축년에 태어나서 무인월, 경자일, 신사시, 경금일주가 인월의 사시에 태어났는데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오행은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오행은 골고루 일단 다 갖췄습니다. 금년에 서른다섯 살, 아직 미혼인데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급한 입장인데 어, 뜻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스물한 살 때부터 이제 남자가 들어와서 이성 문제는 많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자기, 자기 눈에 안 차서 지난 남자들이 대부분 다 어, 배움도 약하고 상당히 좀 자기 기준에는 미달했다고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 근데 이십 년 동안에 남자가 연속으로 들어오니까 관계가 많이 있었을 텐데 교제가. 근데 지금도 남자 문제가 많이 오니까 결혼해야 할 텐데 이거 이러다가는 놓치면 안 되겠죠. 어, 고르고 고르다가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서둘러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연하가 잘 맞는 사주고 어쨌든 지금 이무대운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으나 예, 금년에 기해대운, 어, 사회충이 돼서 남자가 있어도 헤어지는 그런 운이라서 문제가 되네요. 내년에 경자 다소 약합니다. 어, 여기서 운이 이제 화토운이 들어와야 제일로 좋다고 하는 건데 전체적으로 운이 좀 약합니다. 어, 대운이. 예, 그리고 어, 아차하면은 이별하고 자식하고 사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충분히 간과해서 남자를 잘 파악해야 되고 어, 자칫하면은 이혼하고 자식하고 사는 사주라고 해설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익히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나보단도 나으면 좋지만 나보단도 나으면은 상대방이 또 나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밑에 수준이 조금 약하더라도 내가 정해준 수준보다도 조금 밑에라도 사람이 괜찮고 다른 점도 좋은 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해야지. 눈높이를 나보다도 나은 사람을 찾다 보면 그런 사람 찾다 보면 시간 가고 찾다 보면 놓쳐요. 어, 내가 좋아하면 상대방 싫어하고 상대방이 좋아하면 또 내가 싫고 그 연을 맞추는데 그런 애로사항이 있는 것입니다. 아쉬워도 하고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면은 그런 쪽이 더 좋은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보단 상대방이 나 좋아하면은 그게 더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나이가 더 늦기 전에 해야지. 지금 서른다섯 살이면 많이 늦었습니다. 예, 그리고 운이 예, 그렇게 좋다고 할 수가 없어서 에, 올해는 어, 좋으면서도 나쁜 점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 이렇게 봐지는데, 남자가 맨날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어, 자주 남자하고 관계 있다 보니까 남자 귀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세월 가고 나이가 가는 거예요. 예, 어, 항상 들어오는 게 아니고 지금 이십 년 동안 많이 들어옵니다. 남자가. 어, 이러다 보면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한동안 힘들어집니다. 예, 그걸 충분히 감안해서 눈높이를 다소 낮춰서 어, 어떻게 기준을 다 맞춥니까? 직장도 봐야지, 사람도 봐야지, 부모도 봐야지, 어, 등등 인격도 봐야지, 모든 걸 다 봐야 되니 어떻게 그걸 다 맞춥니까? 그거를. 또 상대방도 마찬가지예요. 남자 쪽에서도 자기 남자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 마음대로는 못한다. 내 뜻대로 못한다. 에, 그리고 이 사주는 배우자 운이 그렇게 좋은 사, 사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점도 감안해서 어느 정도 선에서 결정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에, 여기까지만 해설을 해봅니다.